무기고 거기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와마이.
아이고 씨.
하나 또 나오는 거 보고 있어.
제가 살릴게요. 어.
여기 없고.
You have located a bomb.
너 조심하고.
아, 뒤, 뒤, 카베. 무기고, 무기고.
가면? 오는 거 보고 여기 여기 설치할 수 있어? 내가 봐줄게. 그 로테 안 뚫려 있어 거기 그 당구대 쪽. 오, 얘 뚫렸네. 얘 뚫렸어. 보고 있어.
내려 돌아갔어.
One Op four remaining.
무기고 제가 보고 있어요.
이쪽 와서 해주지. 아, 나 벽이 있는데.
아마 흰개로 올 거야.
Defuser is online and active.
돌았거든. 흰개 보고 있어. 흰개 보고 있어.
Op four eliminated.
아무도 없어.